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를 복습하고 있어요. Mastermind 배웠어. Mastermind의 핵심은 서로 조화입니다. 팀워크, 하모니, 이게 핵심이고, 그 하모니 속에서 그 명확한 중점 목표, 이거 포커스, 나의 목표에 그 집중하는 그 열의를 보였을 때, 그때 나의 목표에 얼마나 집중냐 하느냐 하는 것은 바로 자기 확신에 달려 있습니다. 16가지를 보게 되면 이제 성공의 법칙 16가지가 이제 빨간 걸로 된 게 mastermind하고 명확한 이제 중점 목표, 그리고 자기 확신. 자기 확신 다음에 다음 시간에 이제 해야 되는 게, 자, 중점 목표가 생겨났어요. Mastermind 같아서 여기에 보게 되면 돈을 많이 번 사람들 이야기들이 나오죠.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은 나중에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됐다 하게 되면 비축하는 습관, 저축하는 습관, 세이브하는 그런 이런 그 네트워크 마케팅의 이 시스템도 사실은 세이브해 주는 거거든요. 스스로를 에너지나 시간이나 돈에서 세이브해 주는 건데, 지난 시간의 핵심에 5%의 성공자와 95%의 실패자의 차이는 조직화된 노력, 조직화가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그러니까 조직화가 됐다는 것은 mastermind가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Mastermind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하는 텐투에서 말하는 구조화 단계, 텐투 시스템의 triangle tetrapod를 만드냐 안 만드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 노력이라는 것은 힘력자가 들어가 있는 게 이제 나와 있는 건데, 그 노력을 하는 거에 보게 되면 여기 또 우자도 들어오고 계집 우자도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그 노력을, 여성의 마음을 바꾸는 노력을 하는 마음, 여성의 마음을 바뀐다, 관심을 보인다, 끊임없이 구애하게 되면 지구상의 모든 여자들이 다 넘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첫사랑을 이룬다는 마음으로 비즈니스에 임하게 되면 상당히 빨리 확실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사되게 되면 첫 번째 조직, 나와 너가 뭉쳐서 우리가 되면서 자녀를 낳고 피라미드 다단계 형태로 족보를 만들어 가는 것이죠. 그래서 조직화된 그 노력을, 하모니를, 팀워크를, 집중을, 중점 목표를 어떻게 해나가느냐 하는 거. 그때 이제 그 자기 확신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자기 암시라 그랬죠. 그래서 이 암자를 보게 되면 난리의 소리음, 표시할, 나타낼 시자를 쓰는데, 그러니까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소리를 내서 표시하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소리내서 표시하는 자기 암시가 성공자의 가장 큰 무기거든요. 그래서 나는 성공하다, 나는 성공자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행복하다, 사랑한다, 좋아한다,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것들을 계속 표현하는 것.
그리고 나는 이번에 찐투 레벨업을 한다. 나는 리더가 된다. 나는 성공자가 된다. 나는 얼마의 뭐 소득을 올린다. 그리고 강사가 된다. 코치가 된다. 이런 것들도 계속 소리내어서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어떤 것들을 소리내서 말하는 거 하게 되면 구체화된 나의 목표, 그리고 시각화된 나의 목표, 수치화된 나의 목표, 이 스마트 원리하고 지난 시간에 같이 하면서 지난 시간에 그 my goals 이제 집중해야 될 세 가지 목표를 이제 여러분에게 하나씩 적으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습니다. 복습에 이어서 우리 자기 확신입니다. 자기 확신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스스로를 믿는 거, 자기 자신을 믿는 거, 나는 된다고 생각하는 거, 나의 가능성을 믿는 거, 나는 할 수 있다고 믿는 거. 스스로를 믿지 않으면 남들은 나를 더 의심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기 확신은 16가지의 모든 그 성공의 키워드 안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나의 성공을 위해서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그게 바로 이제 self confidence 아니에요. 어떤 거에 앞서서 스스로를 믿고 자기 확신을 갖는 게 중요하다는 게. 그렇다면 이 자기에 보게 되면 이 스스로 자자에 몸기자 또 자기자 여러 가지를 쓰잖아요. 이 자기의 자. 그러니까 자기, 내 스스로를 확정 지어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믿음으로. 그러려면 그 전제가 자기 애라 그러죠. 자기 사랑. 자기를 사랑하는 게 뭐라 그래요? 자기를 사랑하는 게 그것이 바탕이 된 게 자존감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들은 자존감이 아주 투철한데 그에 앞서서 필요한 게 있습니다. 자존감에 앞서서 갖고 있는 게 상대방을 존중해 주는 거예요. 근데 그걸 드러나는 건 상대를 존중하는데 내가 나를 사랑하고 상대를 사랑하는 거, 나를 믿고 상대를 믿어주는 거, 내 삶에 희망이 있고 상대 삶에 희망이 있는 거, 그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포지티브 마인드, 긍정적 마인드를 갖고 있다는 게. 그 mastermind에 이런 긍정적 마인드가 해야 시너지가 나오고 하모니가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스스로를 믿는 거. 그런데 나도 나를 못 믿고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스스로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그 자기를 의심하는 게 두려움으로 가고 공포로 가고 불안으로 가고 초조로 가고 좌절로 가고 절망으로 가는 거예요. 성서에도 불경에도 모든 그 원리에는 믿음과 사랑과 희망에 대해서 나온 거예요. 믿음, 사랑, 소망이 나와 있고 그 소망이 외부로 비춰졌을 때 내 혼자 작은 불빛은 소망이지만 큰 빛이 되면 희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의 소원이 곧 조직의 소원, 팀의 소원, 모든 사회 전역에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확산되는 것을 선한 영향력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확신이라는 것은 이 자기 확신, 이 자기 확신은 전 세계에서 다 통하는 한자어입니다. 어디든 이걸 쓰게 되면 미국에도 자기 확신 이걸 써보세요. 사람들이 다 알아요. 그래서 그걸 한자로 한번 딱 써보게 되면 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기 확신이라는 거. self confidence가 돼요. 스스로. 그러니까 그 확신이 회사는 믿는데 너를 못 믿겠다. 스폰서는 믿는데 너를 못 믿겠다. 파트너는 믿는데 스폰서를 못 믿겠다 하니까 자기 확신의 선에서 상대방의 확신을 하는데 팀의 확신, 하모니나 mastermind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병풍이 돼줘야 되고 누군가는 그런 이야기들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확신이 어떻게 된다? 확산으로 가는 거죠. Expand 하는 거죠. 이게 번져나간다 하는 거거든요. 거기에 보게 되면은 자기 존중, 자존감도 있고 그리고 목표 설정도 있고 그런 믿음도 있고 이런 것들이 확신, 그런 이런 그 self confidence가 가기 전에 이제 해야 되는 게 이제 이 belief라는 거, 이제 믿는다는 말이 be 플러스 life거든요. 이게 어원이. 그러니까 be는 be동사 be, 이미 되다, 되었다. 그러니까 내가 되었다는 거를 to be list로 만드는 거죠. 뭐뭐 하는 것, 되는 것. to부정사. To be list로 되는 것 하니까 to be list는 뭐를 쓰는 거예요? 내가 앞으로 될 것을 되었다고로 to be, 이미 되었다고 생각해가지고 되는 것을 현재 완료형으로 딱 바꿔가지고 나는 성공자다. 나는 지금 성공을 못했는데 성공자다. 나는 백만장자다, 천만장자다. 나는 선한 영향을 발휘하는 지쿠퍼고, 그리고 나는 글로벌 리더다. 나는 뭐 다이아몬드다, 블루 다이아몬드다. 이런 것들을 to be list라고 하는 거죠. 그거를 소리내서 자기 암시처럼 말하면 남들은 그걸 뭐라 한다? 신념으로 듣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기 be 플러스 이제 life, 내 삶이 되는 것들을 하나하나 이끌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들을 보게 되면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들이 특징이 있어요. 그 7가지 특징이 있거든요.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들의 특징을 보게 되면 이것은 자기개발 차원에서 그리고 셀프리더십 자기경영 차원에서 그 특징들이 어떤 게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면 되니까 그 특징이 첫 번째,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들은 내가 나를 믿고 자신감이 충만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배려합니다. 상대방을 존중하고 그리고 상대의 뜻을 존경하고 그 경의를 표하는 것들을 자주 합니다. 그게 첫 번째예요. 상대를 이제 존중하는 것들을 갖고 있고, 이제 두 번째 보면 상대를 존중하니까 관계가 좋아져요, 나빠져요? 좋아지죠. 상대를 존중할 때 관계가 좋아지면 그 관계의 구성 요소가 행복인 거예요. 행복은 관계 속에 있다는 거죠. 마음 속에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관계가 틀어지면 불행해지는 거고 관계가 좋아지면 행복해지는 거죠. 여러분 1421 이 마지막 우리가 찐투 레벨업 이런 전략을 실행하면서 관계들이 돈독해지는 경우들 많잖아요. 서로서로 역할을 해주고 서로서로 시너지를 창출해주니까, 그리고 관계가 좋아지고 서로 존중하니까 뭐가 딱 태동하는 거 하게 되면 그 신뢰거든요. 그러니까 신뢰의 범주 안에는 좋은 관계도 있고 서로 존중함도 있고 서로 배려함도 있고 이런 것들이 다 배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보게 되면 상대를 존중하는 게 있고, 두 번째를 보게 되면 뭐 서로 신뢰한다는 거. 서로 신뢰한다는 것은 내가 말했던 거, 암시했던 거, 내가 주장했던 거, 그리고 통성으로 늘 to be list들을 계속 떠들잖아요. 그거를 현실로 하게 되면 그때 신뢰는 수반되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에서 나온 거죠. 내가 신뢰 있는 사람이다 떠든다고 되는 게 아니고, 신뢰가는 기업이라고 떠든가는 게 아니고, 해왔던 일련의 과정들을 보니까 경영철학이나 마인드나 그 회사의 진행 방법들을 보니까 아, 이거 신용도가 좋아지고 그리고 원칙을 지키고 룰을 지키고 의지가 있고 능력이 탁월하고 모멘텀이 있으니까 신뢰가는 기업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뢰는 수반되는 거. 좋은 관계를 이제 만들어가지만 좋은 관계에서 또 수반되는 거 있죠. 그 수반되는 걸 뭐라 한 거면 그걸 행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선행했을 때 이루어지는 거, 그런 거 보게 되면 추상명사들이 보통 이제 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서로 믿고 서로 위하고 서로 배려하다 보니까 그게 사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이 싹 튼다고 하는 거지 사랑을 던진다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그 멘토링을 통해서 그 컨셉도 조금 정리해 볼 필요가 있다. 다음에 그 성공하는 그 사람들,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들의 특징 보게 되면 존중과 배려와 신뢰가 있으면 그 다음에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 그 전제에 그거를 이제 세 번째 1, 2, 3로 가는 게 사실은 이게 제일 우선이라 그랬죠. 아까 얘기했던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믿고 자기 삶에 희망이 있다는 거. 그리고 자기를 어루만져주고 자기를 위할 수 있는 거. 자기의 존재를 스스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참 괜찮은 사람이야 하는 거. 나는 농담이라도 나 만나면 네 플러스 되고 덕대 임마 하는 사람들이 멋지다는 거예요.
너 만나면 좀 힘들 건데 괴로울 건데 이런 거는 엄포잖아요. 그 부정적인 사람들의 특징이지만 당신은 나 때문에 땡 잡았어 하는 거. 그 자기를 믿고 하는 게 그 자존감이 강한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자존감이 강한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이 또 공통된 특징, 사기꾼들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그 자존감의 부분이 아니고 상대의 그 해를 가하려는 게 앞에 존중과 신뢰 이런 관계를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건 사기꾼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이 앞에 두 가지를 얹게 되면 그 두 가지가 얹어졌을 때 그거를 우리가 포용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존중하고 두 번째 신뢰하고 세 번째 이제 자존감을 갖고, 이런 자존감을 갖고 포용하고 이제 존중하다 보게 되면 어떤 것들이 필요한 게 하게 되면 스스로가 좀 이거 참아야 돼 말아야 돼 할 때 여러분 있죠. 오냐오냐 하다 보니 또 너무 심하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들은 그때 소위 말하는 이 평정심을 되찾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평정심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데 이걸 자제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가 뭔가 하면은 이 소통 능력이거든요. 소통 능력을 파워로 표현하게 되면 이게 표현력이에요. 표현력. 표현을 잘한다는 것은 어떤 표현? 상대방을 존중하고 관계를 생각하고 서로 포용력을 가지고 아주 평정심 있게 그러면서 약간 절제된 그 절제의 미를 보이면서 절제의 미를 보이게 되면 순수성이 드러나요. 그런데 얘기를 하게 되면 사근사근 yes yes 오케이 오케이 꼭 하는 거는 맞습니다 맞고요. 네 그것도 인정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요런 생각은 어떨까요? 요거는 내가 최근에 들게 된 생각인데 하면서 그 반전의 효과를 노리면서 상대를 움직이는 거, 표현하고 소통하는 거. 소통을 잘한다는 사람들은 확인 체크를 잘하는 게 내가 말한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말을 제대로 들었는지 그 내 말뜻이 요건 거는 이해하고 있죠. 아, 그러면 이해하고 있는 걸 한번 저에게 얘기해주고 화답해 주시면, 그러니까 그 인코딩, decoding, 다음에 피드백 이런 과정들이 거치는 게 그게 소통이에요. 그냥 인천공항으로 9시까지 오라고 한마디 했는데 이 사람은 오전 9시에 가고 그 사람은 밤 9시에 오게 되면 확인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서로 얘기하고 알았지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거를 하부에서 전달할 때 그 문구를 한번 보내보라든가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를 정리해서 한번 보내보라고 부족한 건 내가 체크하겠다 해서 서로 문자로 주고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가 이게 사람들이 잘 안 돼서 욱하는 게 나오는 게 어디서 나오는 거 하게 되면 이건 no라고 말할 수 있는 것도 자기 확신이 강한 거는 허용치라는 게 있어야 되는 게 사람이. 한계선이라는 게.
그래서 모든 게 다 yes yes 오냐 하니까 다 되는 게 아니고 no라고 아 그거는 다 이해하고 평상시 같으면 내가 그걸 받아들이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원리 원칙 규정상 안 되는 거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 그것 때문에 안 한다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라고. 그러나 우리가 지킬 것은 지켜야 나중에 별 탈이 없다는 게. 그래서 내가 허용할 수 있는 범위나 그 한계치나 테두리, 상대가 무례를 범해도 요 정도는 내가 웃어 넘길 수 있는데 그거는 한마디 조금 고민을 몇 번 하다 두 번, 세 번 돼서 서로 관계를 위해서 그리고 서로 믿는 그리고 상대를 이제 존중하는 마음에서 내가 이런 얘기는 좀 해도 되겠냐고, 그냥 안 해야 된다면 아예 안 하고 그런 상황을 안 만들려 하는데 계속 할 게만 해서 상대의 동의를 구해서 그 허용치에 대해서 이런 말은 조금 자제를 해달라든가 이런 행위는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으니까 조금 그 평정심을 되찾으라면서 그 내가 자기 확신을 갖는 과정을 설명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가 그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들이 특징 일곱 번째가 어떤 걸 갖고 있는 거는 감정 조절, 자기 그 감정 컨트롤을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혁신이 강한 사람들이 일곱 가지 이게 특징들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독립성이 부족한 사람들이 뭐를 갖고 있어요? 의존성을 갖고 있죠. 그런데 의존성을 갖고 있어도 가능한 게 있습니다. 왜? 그게 이제 레버리지 효과를 활용하는 거는 의존성이거든요. 그 누군가의 스승이 된다는 거, 누군가를 따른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배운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가르친다는 거거든요. 이게 누군가 내가 가졌던 꿈이 현실이 되면 누군가의 꿈이 되듯이 항상 learn to teach 복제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독립성이 부족한 게 아니고 독립성을 갖고 있는데 의존성이 영역에서 하나하나 학습하면서 습관화해 나가는, 자기화해 나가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들이 이게 그 일곱 가지 특징이거든요. 왜 이거를 먼저 했는가 하게 되면 요 내용은 그 성공의 법칙에 나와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 일반적인 성공에서 말하는, 그리고 심리적 우월감이 있고 다른 사람들을 이끼고 뭐 상담을 한다든가 코칭이나 멘토링 할 때 내공이 축출한 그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할 정도의 그런 내공이 나왔을 때 요런 일곱 가지 요소들을 부족한 거를 체크하라 해서 개인적인 라이프 플래닝 할 때 제가 여기에서 자기가 부족한 선이 뭐냐 해가지고 그럼 그거를 만드는 요령들을 하나씩 하나씩 하면 습관을 만드는 거다. 이 모든 것은 뭐로? 습관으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습관을 보게 되면 이 습관을 쓰는 건 하나의 툴을 만드는 게 이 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익힐 습자거든요. 익히는 건 뭐예요? 매일 해야 되는 거예요. 매일 하는 건 뭐예요? 시간을 할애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 관리가 모든 거에 핵심이 된다는 겁니다. 이제 습관이 운명을 바꾼다는 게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루비 이상 되게 되면 조직 미팅도 하고 또 이런 뭐 존중, 존경심 이걸 하나 가지고 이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리스펙라든가 admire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용어들을 풀어나가는 것도 이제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성공의 법칙에서는 그 자기 확신을 위한 5가지 공식을 얘기했죠. 항상 첫 번째 얘기하는 게 어떤 사람도 코칭을 하려면 이 사람은 돼 안 돼라고 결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항상 자기 스스로 내가 우선이니까 세상 사람들의 나를 따르게 하는 첫 번째 요소는, 자기 확신을 위한 요소는 나에게는 명확한 목표를 실행할 능력이 있다. 나는 나의 목표를 이룬다. 그게 나는 자신이 있다. 나는 해낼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언젠가 승리를 얻는 사람은 반드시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라고 507명에게서 공통적으로 나온 게 바로 이 말입니다. 그게 공식이거든요. 507명의 성공자들의 그 인터뷰를 통해서 나온 건데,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내 목표 내가 이뤄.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뤄. 이게 오늘 못하면 내일 할 거야. 금년에 못하면 내년에 할 거야. 그거를 뭐라고 한 거면 끈기라 하는 거야. 그걸 뭐라는 거야? 지속성이라는 거고. 그걸 뭐라고 하면 인내심이라고. 그래서 제가 항상 비전스쿨을 하면서 15년 전에 이제 쓴 책이에요. 그래서 17년 전에 발표하는데, 당신의 비전이 당신을 움직이라 해서 인생을 성공으로 셀프리더십 비전 김세호 지금 딱 나와 있는데, 이 책은 누구에게 제가 제일 먼저 우리 아들에게 내가 줬던 책이에요. 그래서 사랑하는 아들아, 난 항상 널 믿고 사랑한다. 최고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아들, 언제나 꿈을 잃지 않는 아들, 매사에 열정적인 태도, 남보다 1% 더 노력하는 자세, 이런 혁명이를 사랑한다. 아들아, 넌 자랑스러운 우리 가족의 대들보임을 늘 명심하여라. 일본으로 유학가는 4월 5일 지은이 아빠. 해서 여기에 가족 사진을 딱 넣어가지고 애가 그 일본으로 공부 유학을 간 게 아니고 스포츠 유학을, 야구 유학을 <laughs> 프로 선수가 되겠다고 이제 가는 거 할 때 이걸 붙여서 줬는데, 여기에 이제 제일 앞에 비전이란 무엇인가에 제가 이제 썼던 걸 보면서, 아, 저도 여기 여는 글 해가지고 당신의 비전을 선언하라를 넣었거든요. 내가 말했으니까 내가 해야지 누가 해주겠어. 스스로 하려는 게 첫 번째가 이제 자기 확신을 위한 공식. 두 번째가 나는 말로 했지만 이거를 뭘로? 행동으로 옮긴다는 게. 실제 행동을 통해서 현실로 만드는데 뭐를 다한다? 최선을 다한다. 그래, 첫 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게 뭐예요? 질문하고 참여하고 공유하고 모색하고 강구하고 요청하고 하는 그런 최선을 다하는 방법을 첫 시간 디지털 멘토링 1차시 때 얘기했잖아요. 어떤 게 최선을 다하는지. 그 세 번째 그 공식이 뭔가 하면 자기 암시의 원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공의 법칙을 자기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 얘기할 때 요거 다음에 요게 필요하고 저축하는 습관 다음에 요게 필요하고 뭐 유쾌한 상품도 필요하고 이거 그 소위가 말하는 보스보다 많은 일을 하는 것도 필요하고 16가지를 다 꺼낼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점수표를 막대 그래프로 만들 수 있는 것들 여러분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공의 법칙을 자기화한다 하는 거를 여러분 꼭 알아주시고, 그 네 번째가, 그 네 번째 이거를 보면서 얘가 1년 목표하고 3년 목표하다가 이제 작년부터 5년 목표로 변화한 거예요. 이제 다시 이거를 학습시키고 공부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성공의 법칙을 알려서 그 트렌드에 맞게, 패러다임에 맞게, 이게 언제적 얘기입니까? 1930년대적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100년 전 이야기를 가지고 지금 끄집어낼 때는 이 5년 단위의 목표를 설정하고 5년 단위로 이제 노력할 것이다 하는 것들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내가 보이는 데마다 이 포대기, 이제 비전 포대기를 이제 5년치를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에게는 1년치 50가지만 해보라 하는데 5년에 이룰 100가지를 하나하나 적어서 지금 매일 가슴에 품고 이제 다니고 있죠. 그리고 이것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거고, 앞에 뭐 3년치, 어떤 사람은 1년치 했던 거, 3년치 했던 거, 아니면 뭐 표본으로 만들었던 것들을 이제 보면서 또 자기 스스로 동기부여하는데, 이제 다섯 번째 자기 확신을 다섯 공식이, 나는 타인을 믿고 나를 믿기에 타인도 나를 믿게 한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믿는 거는 나를 믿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믿어주는 거. 그거를 속아주는 셈치고 하죠. 내가 나를 믿고 내가 다른 사람을 믿으면 다른 사람도 똑같이 복제돼서 나를 믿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자기 확신. 그러니까 그 사람은 할 거야. 누구는 몰라도 그 사람은.